네, 이홍기 회장님 초상화 다섯 번째 스케치를 떴습니다. 지난번에 와인잔을 들고 있던 모습을 어, 가로로 스케치를 떴었는데 마음에 들지 않아서 어, 지금 이것은 삼십 호가 약간 넘는 한 사십 호 정도 되는 크기의 세로 화면으로 이번 이홍기 회장님 얼굴 중에서 가장 얼굴이 큽니다. 크게 나왔는데 얼굴이 크면서, 어, 이홍기 회장님께서 생각보다 얼굴에 주름이 많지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연세에 비해서, 어, 굉장히 넓은 면적이 공허한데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그것이 이제 작가의 역량을 말해주는 것이라고, 어, 볼 수 있겠고, 저도 굉장히 큰 공부가 될 전망입니다. 아, 요즘 뭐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굉장히 어려운 시기죠. 코로나 때문에 저도, 음, 퇴근해서 그림 그리고 쉽지 않습니다. 매우 피곤한데, 어, 항상 본인이 하는 일이 어떤 일이든지 간에, 어, 돌파구를 찾으려면 자기가 처한 입장에서, 어, 최선을 다하는 것, 그러다 보면 분명히 좋은 날들이 옵니다. 예, 어, 여기서 그만두고 잘지 더 그릴지는, 어, 항상 그렇듯 작가 정수일은 어디를 튈지 모르기 때문에, 음, 더 할지, 어, 어쨌든 좋은 밤 되세요.